박근혜 대통령의 국회법 개정안 거부권 행사를 놓고 벌인 여론조사 결과 찬성한다는 의견이 다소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. 여론조사 전문기관 리얼미터가 25일 긴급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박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를 찬성한다고 밝힌 응답은 46.8%로 반대한다 41.1%보다 5.7%p 높았다. 찬성 입장 중 매우 찬성한다는 응답은 26.7%였고 찬성하는 편이라고 밝힌 응답자는 20.1%였다. 반대 입장 중 매우 반대 25.2%, 반대하는 편 15.9%로 나타났다. 잘 모르겠다고 유보적 입장을 밝힌 경우는 12.1%였다. 지지 정당별로 살펴보면 새누리당 지지층이 85.2%가 거부권 행사에 찬성한 반면 새정치민주연합 지지층은 61.4%가 반대했다. 무당층에서도 반대 응답이 48.4%로 찬성보다 많았다.